육 년차 직장인은 퇴근 후에 무슨 자기 개발을 할까? 첫 번째, 영어 공부. 저는 이 년 넘게 꾸준히 영어 과외를 받고 있어요. 매주 한 시간씩 받고 있습니다. 영어 과외에서는 새로운 걸 배우고요. 영어 회화 모임에 나가서 배운 걸 써먹습니다. 지금은 싱가포르에서 일하고 있지만 여전히 과외를 받고 있어요. 두 번째, 중국어 공부. 중국어도 매주 한 시간씩 배우고 있어요. 싱가포르 취업이 결정된 후에 배우기 시작했으니까 배운 지는 다섯 달 정도 됐어요. 중국어는 새로운 단어를 외워야 해서 과외 시간 외에도 별도로 주에 한 시간 이상 공부하는 데 쓰고 있습니다. 세 번째, 책 집필과 공동 저자 모임. 저는 친구들과 함께 에세이를 쓰고 있어요. 책을 쓴 지는 구 개월쯤 됐네요. 일주일에 한 편 정도의 글을 쓰고요. 격주에 한번 모여서 함께 합평과 퇴고를 진행하고 있습니다. 네 번째, 독서와 독서 모임. 독서 모임은 삼 년 가까이 꾸준히 하고 있는데요. 이 주에 한 번 모이는 모임이니까 책은 한 달에 두 권 내외로 읽고 있어요. 독서 모임 덕분에 경제, 과학, 역사 등 다양한 장르의 책을 읽게 됐어요. 다섯 번째, 업계 행사 참여. 저는 일의 특성상 네트워크가 정말 중요해요. 그래서 주에 한 번씩은 업계 트렌드를 알 수 있는 세미나에 참여하거나 업계 관계자들끼리 모이는 네트워킹 행사에 참여하고 있어요. 여섯 번째, 문화생활. 이건 자기개발이 아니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시간 날 때마다 미술 전시, 재즈 공연, 축구 경기 등을 관람하며 견문을 넓히고 있습니다. 이 외에도 재테크 강의 수강, 자격증 취득, 영어 스피치 모임 참여, 풋살과 클라이밍 등 이것저것 찔러보기도 한답니다. 여러분은 시간을 어떻게 보내고 계신가요?